오늘 이 자리는 보니까 그 당헌 당규에 나와 있는 청년 정치를 참여를 보장하라는 그 요구의 자리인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질문이고 어려운 질문일 수가 있는데 두 분께서 생각하시는 청년 정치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 그 정답은 없겠지만 현답을 한번 해주십시오. 청년 정치라는 무엇입니까?
예, 청년 정치, 뭐 기자님 말씀대로 가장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고 쉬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가끔 진짜 그런 질문 받습니다. 젊은 사람들, 청년들이 하겠다는 정치가 도대체 뭐냐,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게 청년 정치나. 제가 조금 안타까운 거는 기존의 청년 정치인이라고 하셨던 분들이 사실은 지금 당에도 계십니다. 국회의원을 하신 분도 계시고요. 앞으로 하실 분도 있을 겁니다. 그분들이 대부분 청년 정치인, 즉 국회의원이 되기까지는 대부분 기성세대, 그리고 586, 지금 민주당의 경우에는 586 선배들에게 잘 보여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자리들입니다. 그것과는 좀 다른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있고요. 두 번째, 청년 정치가 그렇다면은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거냐, 당신들 뭘 하겠다는 거냐라는 것을 묻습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그동안 크게 네 가지 변곡점이 있었습니다. 강점기 이후에 나라를 세웠고요. 아주 밀집해서 짧은 기간에 산업화를 이뤄냈습니다. 그 다음에 민주화를 이뤄냈고요. 그리고 복지국가의 틀을 갖췄습니다. 이 중에 두 가지는 저쪽 국민의힘을 베이스로 하는 산업화 세력이 있고요. 나머지 두 가지는 우리 민주당 세력이 해냈다고 자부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두 세력이 옛날 관점을 가지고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틀을 좀 깨야 된다고 봅니다. 정치 자체가 세대가 바뀌고 발생하는 문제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구 소멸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또 그 인구 소멸의 해결책을 가지고 진보냐 보수냐, 이 진영 논리로 또 접근을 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대선 때를 다시 한번 말씀 상기해보고 싶은데요. 저쪽은 사실 국민의힘은 일정 부분 세대 교체 가능성을 많이 보였습니다. 이준석이라는 당대표를 배출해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이 성장해서 지금은 심지어는 창당을 했기 때문에. 민주당은 그렇지 않고 있거든요. 과거에 대선 때 광주에 이준석 당시 당대표가 쇼핑몰 하나 지어드리겠다라고 공약을 냈을 때 민주당 우리 선배님들의 접근 방식과 저쪽 국민의힘의 접근 방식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시민들이 원하는 거 해주겠다라는 입장하고 민주화의 성지에 무슨 쇼핑몰이냐라는 식의 접근이 있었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실제 정치가 이제는 이념 논쟁에서 좀 벗어나서 새로운 먹고 사는 문제, 미래 먹거리 문제, 이런 문제로 급격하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을 먼저 중심에 두느냐 아니면 자원을 먼저 중심에 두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즉, 새로운 청년 정치라 하면 그런 틀에서 좀 벗어나서 틀을 깨고 나서는 것, 그리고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는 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출마하고 청년으로서의 의무감을 가지고 정치하고 있다는 점 밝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올해 6월을 끝으로 당원 당규상 청년과는 이별합니다. <laughs> 저한테는 청년 가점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한데요. 그래도 여전히 청년으로서의 맏형 노릇을 이제까지 해왔고 민주당 내에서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러려고 합니다. 제가 안 되더라도 누군가는 또 이어나가야 된다라는 거, 우리 선배들이 또 좋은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청년이라고 해서 지금 당헌 당규에 나와 있는 게 만 45세 이하를 청년으로 하는데요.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민주당에게는 좀 덕을 보는 것이죠. 청년이기 때문에 나이가. 하지만 나이를 불문하고 청년 정치라고 하면 좀 도전을 하고 사심 없게 정치에 뛰어드는 것이 청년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나이에 맞지 않게 행동을 하면 청년도 청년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저는 나이가 어려서 나온 것이 아니고요. 여기서 사업을 해가지고 나온 것보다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청년 정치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요. 누군가는 목포에서 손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목포에 살고 있고 살아갈 사람이 누군가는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영웅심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얘기하지 않는다고 하면 앞으로도 이런 도전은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군가가 제게 그리고 제 주변에게 계속 얘기를 합니다. 문용진은 다음이 있다. 저는 그 말은 너무 뼈아픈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목포에 기존에 왔던 수십 년 세월 동안 그동안에 정체되어 왔잖아요. 앞으로도 그거는 정말 무책임한 말이거든요. 앞으로 4년, 앞으로 10년, 앞으로 20년도 변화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이 있을 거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정말 어떤 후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여기 계신 분들께서 다 아실 겁니다. 물론 제가 너무 잘 살아왔다고 당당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실수도 있었겠지만 그 실수를 좀 고치려고 노력을 했고 앞으로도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을 좀 높이 평가를 해주시고 앞으로의 목표의 미래를 좀 맡겨주시면 청년이어서 맡겨달라는 것이 아니고요.
좋은 정치인으로서 좀 맡겨주신다면 그 역할을 해보겠다. 그 기본품 바탕에 우리 최 예비 후보님하고 본성과 품성과 태도 자체가 결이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 자리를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결이 괜찮은 사람, 본성이 좀 괜찮은 사람에게 목포의 미래를 좀 맡겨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